북한은 김 위원장의 현지 지도 장면을 공개. 앞선 발사는 실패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. 북한 매체가 이번엔 발사에 성공했다며 김 위원장의 참관 사실까지 대대적으로 보도한 건 지난번 발사 실패를 만회하는 동시에 최근 한미일의 확장 억제 강화 기조에 정면으로 맞서 미국을 압박하겠다는 의지를 보인 것으로 분석됩니다.
또 돌아가셨네.
트럼프에 대한 위협이 더 크기 때문에 미국 내에서 정치적인 그런 어떤 의미와 부담을 더 크게 가질
아이고.
앞선 발사는 실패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. 북한 매체가 이번엔 발사에 성공했다며 김 위원장의 참관 사실까지 대대적으로 보도한 건 지난번 발사 실패를 만회하는 동시에 최근 한미일의 확장 억제 강화 기조에 정면으로 맞서 미국을 압박하겠다는 의지를 보인 것으로 분석됩니다.
또 돌아가셨네.
트럼프에 대한 위협이 더 크기 때문에 미국 내에서 정치적인 그런
아이고.
앞선 발사는 실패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. 북한 매체가 이번엔 발사에 성공했다며 김 위원장의 참관 사실까지 대대적으로 보도한 건 지난번 발사 실패를 만회하는 동시에 최근 한미일의 확장 억제 강화 기조에 정면으로 맞서 미국을 압박하겠다는 의지를 보인 것으로 분석됩니다.
또 돌아가셨네.
트럼프에 대한 위협이 더 크기 때문에 미국 내에서 정치적인 그런
아이고.
앞선 발사는 실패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. 북한 매체가 이번엔 발사에 성공했다며 김 위원장의 참관 사실까지 대대적으로 보도한 건 지난번 발사 실패를 만회하는 동시에 최근 한미일의 확장 억제 강화 기조에 정면으로 맞서 미국을 압박하겠다는 의지를 보인 것으로 분석됩니다.
또 돌아가셨네.
트럼프에 대한 위협이 더 크기 때문에 미국 내에서 정치적인.
아이고.
보기도 합니다. 북한은 김 위원장의 현지 지도 장면을 공개하며 화성 17형 시험 발사에 성공했다고 주장했습니다.
경애하는 김정은 동지께서는 시험 발사 성과에 격려하
보기도 합니다. 북한은 김 위원장의 현지 지도 장면을 공개하며 화성 17형 시험 발사에 성공했다고 주장했습니다.
경애하는 김정은 동지께서는 시험 발사 성과에 격려.